오늘은요, 마인크래프트 베드락 에디션으로 멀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락이 처음 입문하신 마인크래프트 유저분들은 멀티하는 법을 잘 모르시기 때문에 오늘 차근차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서버를 여는 사람이 돼서 해볼 건데요. 새로 만들기, 새 월드 만들기, 그리고 여기에서 난이도 그냥 아무렇게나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고급 가서 이런 것도 아무렇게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멀티플레이에서 플레이어 액세스가 있어요. 초대된 플레이어만 들어올 수 있게 할 수도 있고, 친구만 들어올 수 있게 할 수도 있고, 친구의 친구까지 들어올 수 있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기본 플레이어 권한인데요. 방문자 같은 경우에는 월드 관찰만 할 수 있고요. 멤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적인 건설과 채광, 그리고 플레이어 및 몹 공격, 상호작용 등을 할 수 있고요. 운영자는 들어오는 사람도 서버장의 권한을 가질 수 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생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맵을 만들면 파일은 위에 뭐가 떠 있을 건데요. 저는 PC 베드락이기 때문에 ESC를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클릭하시면 여기 내 월드, 그리고 자기 닉네임 밑에 게임의 초대가 있거든요. 게임의 초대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친구 창이 뜨는데요. 여기에서 초대하고 싶은 사람을 초대해서 그 다음에 한 명에게 초대장을 보낼 수도 있고 여러 명에게 초대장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친구 추가를 해야 되면은 친구 추가를 눌러주고요. 여기에서 이제 게이머 태그가 있는데요. 게이머 태그는 이제 여기 QR코드를 카카오톡이나 디스코드 같은 걸로 공유 또는 게이머 태그 복사해서 친구한테 보내주시면 되고요. 복사가 됐으면 여기 검색창에다가 복사한 걸 이런 식으로 쓰시면 이게 나와요, 닉네임이. 그러면 클릭하셔가지고 친구 추가 거시면 됩니다. 친구창에는 새로운 서버가 뜰 겁니다. 그 새로운 서버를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무튼 오늘 베드락 에디션으로 마인크래프트 멀티하는 법 알려드렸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